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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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유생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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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무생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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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유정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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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무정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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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무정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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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범부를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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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성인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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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중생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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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부처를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지금 여러 본불님들은 어떠하십니까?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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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하늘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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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보살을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항상 여러 본불님들은 누리십니까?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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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선사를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언제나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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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조사를 흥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하. 어떤 것이 참된 진리 중에 진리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도 중에 참된 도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법 중에 참된 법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부처 중에 참된 부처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중생 중에 참된 중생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실상 중에 참된 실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진여 중에 참된 진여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열반 중에 참된 열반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중도 중에 참된 중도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연기 중에 참된 연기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해탈 중에 참된 해탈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극락 중에 참된 극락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천국 중에 참된 천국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참된 축복 속의 축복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행복 속에 참된 행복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사랑 속에 참된 사랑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자비 중에 참된 자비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은혜 중에 참된 은혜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참 이치 중에 참된 이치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보람 중에 참된 보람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이념 중에 참된 이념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이상 중에 참된 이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진부 중에 참된 진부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보수 중에 참된 보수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철학 중에 참된 철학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종교 중에 참된 종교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신앙 중에 참된 신앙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염불 중에 참된 염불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참된 참선 중에 참된 참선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화두 중에 참된 화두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대각 중에 참된 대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묘각 중에 참된 묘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정각 중에 참된 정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진각 중에 참된 진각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조사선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간화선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여래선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그대의 본래 면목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일면불 월면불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눈발거니가 우에 빠졌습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어떤 것이 산호가지에 둥근다리 주렁주렁주렁 달린 것입니까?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입니다. 무엇이든 다 스스로 나 다로 펼쳐진 것이요, 어떤 것이든 스스로 다나로 이루어진 것이요, 또한 어떤 일도 스스로 나 다로 펼쳐진 것이며, 또한 어떤 일도 스스로 다 나로 이루어진 것이니 항상 여여부동하게, 여여 활발하게, 여여 호쾌하게, 여여 통쾌하게, 여여 길상하게, 여여 길강하게, 길경하게, 여여 경사롭게, 여여 한이롭게, 여여 경이롭게, 여여 자유롭게, 여여 자비롭게, 여여 축복으로, 여여 행복으로, 여여 사랑으로, 여여 자비로, 여여 해탈 극락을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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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로 항상 함께 유생이나 무생이나 유정이나 무정이나 범부나 성인이나 중생이나 부처나 이성이나 저성이나 지옥이나 천국이나 사바나 극락이나 극락이나 삼천대천세계 어떤 것에서도 어떤 일에도 또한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로 직통하고 해통하고 대통하고 만통에서 항상 일상사 이대로 일상사 저대로 일상사 그대로 일상사 저대로 일상사 극대로 일상사 스스로 항상 즐겁게 기쁘게 온갖 삶 함께 나누며 온갖 생 함께 나누며 영원한 영생 영락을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내 이루어야 될 삶의 목표, 삶의 가치, 삶의 목적도 딴 데 딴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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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에 있는 것이고, 일체 모든 삼라만상 두두물문 태라 나는 것, 섭으로 나는 것, 알로 나는 것, 섭으로 나는 것, 하에서 나는 것, 태란섭바 일체 창생들이 영원히 해탈 극락 본래 면목의 실상과 실세, 실제, 실락, 실용의 진여요 여여요 직여 직여 자격 행여로 행여로서의 융여 흥여로서의 충망된 무궁무진한 광명, 무궁무진한 감로, 무궁무진한 법의 보주로, 무궁무진한 예주로, 용주로, 흥주로, 의주로, 복주로, 공덕주로 무궁무진한 보화영화 경화 지라 덕하 복하 공덕하 예하 혜화 함께 스스로 온 마음으로 온 몸으로 온 생각으로 온 감정으로 온 감성으로 온 인식으로 온 시각으로 온 해각으로 온 행으로 다 똑같이 꼭 맞게 온 전체로 낱낱이 춤과 노래요 낱낱이 온 전체로 무한한 한 이름으로 경이름으로 지금 이래로 이 해탈 극락락을 무궁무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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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하면 무엇이 있습니까? 아 하면 일체 모든 걸 초월해서 일체 모든 걸 다 품고 일체 모든 걸 다 자유자재로 운문구작의 해탈 극락이요. 라 하면 라 하면 하는 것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라 하면은 일체의 모든 것을 초월해서 일체의 모든 것을 다 품고 일체의 모든 것을 자유자재하게 운용무약하게 무예자재하게 흥대로 쓰고 펼치고 누리는 것이며, 이 하면 이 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 하면 이뿐 거기에는 역시 생사유무 색공시공 선악명암묘 영계인간윤회 육도를 다 초월해서 생멸유무 색공시공 선악 명암미호 지불지 명암미호 미요 모든 영계 인간 윤회 육도를 망구지 운영에 자유하게 수고 펼치고 누리는 바로 세계가 도가 진리가 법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알아 아 할 때도 그렇고 나 <coughs> 할 때도 그렇고 리 할 때도 그러하니 아 알아라 아라리 알아 알아 알아서 네 스스로가 스스로 나다가 무한한 자유자재한 무예자재한 운영 무예한 무망부족한 바로 진리요 도고 법이요 견성이요 성불이요 본불이니 바로 아라리 알아 알아서 니 우리가 알아서 우리 다 우리가 누리라 하는 또한 바탕에서 아라리 아라리 다 안다. 아, 다 알아라. 이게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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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바로 해탈 극락이 아라리가 견성성불 아라리가 학결되고 아라리가 십이분별 번뇌망상 무명업식을 다 녹여버려서 유무 색공 시공 산악 명암 미호 영계 인간 윤회 이거 다 녹여버려서 아라리 아라리가 다 생명을 자유자재로 유무를 자유자재로 색공을 자유자재로 시공을 자유자재로 시종을 자유자재로 선악을 자유자재로 지불지를 자유자재로 명암을 자유자재로 미호를 자유자재로 흥대로 쏟고 펼치고 누리는 것이 스스로나다의 바로 천상천하 유아 독종 단계 유아 독종의 자등명 법등명으로서의 본등명으로서의 원등명으로서의 찬란하고 아름답고 지고지순하고 거룩고 성스러운 영원히 영원히 다 함께 누리도 누리도 거침없이 펼쳐지는 그야말로 찬란하고 아름다운 모든 창생들의 삶의 광장이라고 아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동안 지향제부터 오늘 이제 3월 초하루까지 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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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로 우리들의 본래 살림살이, 우리 본래 면목, 우리들의 성불 본불 해탈 극락락을 함께 새기면서 함께 펼치면서 함께 응하고 쓰고 누리는 공부를 해왔고, 공부 스스로가 즉 나다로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로 다 해통되는 것이다. 다 직통되는 것이다. 만통되는 것이다. 역통되는 것이다. 흥통, 흥대로 통하는 것이다. 융성하게 융통되는 것이다. 아, 라, 이, 오 해도 좋고, 아라리 아라리요 해도 좋고, 아라리 아라리 좋고, 아 해도 좋고, 라 해도 좋고, 리 해도 좋고. 그렇게 부르지 않을 때는, 아라리 부르지 않을 때는 어떤가? 아라리 부르지 않을 때는 그래도 아라리 해도 내요, 아라리 안 해도 나니까 나 자 스스로가 <clears throat> 온 법계에 온 우주 온 세계 세상 천하 삼라만상 두두물물 온 창생으로 다 나도 아라리로 품어서 함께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아라리 아라리 해도 아라리 내가 아라리로 했다 경락 아라리 하지 않아도 하지 않는 나로 바로 아라리 아라리 하지 않는 나로 바로 해탈 극락을 다 함께 문난구족하게 운영무에게 무예자기하게 쓰고 비추는 것이 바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중도요 연기요, 중도요 연기요, 중도요 연기요 법계요 해탈이요 극락이다. 영생영락이다. 학혈대우다. 견성성불 본불 본락이다. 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사, 조사, 보살, 나한, 부처, 중생, 성인, 범부, 무정, 유정, 무생, 유정, 즉 태란서파 일체 모든 창생들을 다 함께 나다로 아라리 아라리 아라리로 환하게 무한강대하게 무한한 강명 감로 법의 보조로 예주로 많이 보조로 항상 즐겁고 기쁘게 행복으로 축복으로 사랑 자비 은혜로 가피로 가치 보람으로 누리시기를 거듭거듭거듭 만세 만세 만만세 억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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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이건 뭐 무량수 무량세 무랑세 무랑세로 아라리로 아라리 아라리를 함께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소리내어도 좋고 소리내지 않아도 좋고 눈으로 좋고 기도로 좋고 콧구멍으로 좋고 입으로 말로 맛보는 대로 인식하고 느끼고 작용행하는 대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감정으로 감성으로 또 감각으로 또 인식으로 또 역시 지각으로 해각으로 온 마음 온몸 다 함께 아라리 아라리로 펼쳐져 또 지니고 이루고 누리게 돼 있다는 것을 거듭거듭 함께 하시면서 영원불멸 여러분 스스로 나다의 아라리 해탈화를 저 혼천지 노래요 혼천지 춤이요 산하대지 노래요 산하대지 춤으로 고기는 물로 보내고 새는 숲속으로 보내고 그대는 극락으로 보내고 나는 사바에서 흥대로 노닙니다. 하.